고니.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아주 멋지고 우아한 친구를 만나볼 건데요. 기대해도 좋아요. 어머, 이게 누구야? 손님이 찾아오셨네. 우리를 소개해야겠지? 새하얀 나는 큰 고니고 검은 깃털을 가진 흑고니가 있지.
안녕, 친구들. 맞아, 우린 흑고니라고 해. 검은색 깃털이 아주 멋지지?
어머어머, 우리 흑고니도 얼마나 멋진데. 헤엄칠 때 우아하게 목을 곧게 펴고 있다고. 흑고니와는 또 다른 차이점이 있다는 걸 기억해둬, 친구들. 아, 그리고 우린 천연 기념물로 보호를 받고 있다고. 친구들, 천연 기념물이란 그 수가 급격히 줄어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말해요. 선생님, 그럼 언젠간 고니를 보지 못한단 말이에요? 제가 꼭 고니를 지켜줄 거예요.
우리 흑고니도 큰 고니 친구들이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도록 지켜줄 거야.
우리 모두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아름답네요. 친구들이 있어 선생님이 마음이 놓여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고니.